배경록 저자의 부동산 상식 사전을 참고하였습니다. K씨는 가격이 저렴한 반지하 빌라가 마음에 들어 전세계약을 하고 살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갑자기 생판 모르는 사람으로부터 보증금은 되돌려줄 수 없으니 당장 집을 비워달라는 통보를 받았죠. 억울한 마음에 K씨는 부동산 중개업자에게 어떻게 된 일인지 물어봅니다. K씨는 1년 전 자신이 계약한 집이 반지하에 위치해 있으므로 당연히 지하 1호일 것이라고 생각했고 주민센터에 지하 1호로 전입신고를 하였습니다. 그러나 건축물 대장에 그 집은 지하 1호가 아닌 101호였습니다. 심지어 건축물 대장상 그 건물에는 지하 1호가 존재하지도 않았죠. 전세 보증금을 되돌려받기 위해서는 계약한 집에 전입신고가 되어 있어야 하는데 K씨는 건축물 대장에 존재하지 않는 곳에 전입신고를 하였던 것이죠. 결국 K씨는 보증금을 한 푼도 돌려받지 못하고 그 집에서 쫓겨나게 되었습니다. K씨의 사례처럼 많은 사람들이 부동산 중개업자를 통해 계약하였기 때문에 자신의 보증금이 안전할 것이라고 안심합니다. 하지만 전입신고나 확정일자를 받는 일은 계약자 본인이 직접 해야 하는 일이기 때문에 주택계약자는 관련 서류를 꼼꼼히 확인해야 합니다. 내 소중한 보증금을 잃지 않기 위해서 말이죠. 그렇다면 부동산 계약 시 꼭 확인해야 할 필수 서류는 무엇이며 어디서 구할 수 있을까요? 부동산 계약 시 필수 확인 서류 첫 번째, 등기부등본. 등기사항 전부 증명서라고도 하며 건물의 준공연도, 면적, 소유주, 담보대출 금액 등을 표기해 놓은 서류입니다. 건물의 주인이 건물을 담보로 대출을 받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임차인은 거래하고자 하는 건물에 얼마의 빚이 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등기부 등본은 표제부, 갑구, 을구로 구성되어 있고 그중 을구를 참고하면 건물의 담보대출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부동산 계약 시 필수 확인 서류 두 번째, 건축물 대장. 건축물 자체에 관한 내용이 적힌 공부서류입니다. 계약하고자 하는 건축물의 대지 위치, 지번, 층수, 용도, 면적 등 건축물에 관한 기본 정보가 등록되어 있으므로 꼭 확인해 보세요. 단독주택, 다가구, 상가주택 등은 일반 건축물 대장을, 아파트, 연립, 다세대 빌라의 경우는 집합 건축물 대장을 참고하시면 됩니다. 가까운 주민센터나 정부24 홈페이지에서 발급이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내 소중한 보증금을 지키는 전세금 반환보증보험을 알아보겠습니다. 살던 집이 경매에 넘어가거나 임대차 계약이 만료된 후에도 집주인으로부터 전세 보증금을 반환받지 못하는 경우가 최근 늘어나고 있습니다. 전세 계약을 하는 임차인에게 전세 보증금은 전 재산일 수도 있는 큰 돈이기 때문에 꼭 지켜내야만 하죠. 이렇게 소중한 내 보증금을 되돌려받지 못하는 경우가 생긴다면 정말 곤란합니다. 이럴 땐 서울보증보험과 주택도시보증공사에서 제공하는 전세금 반환보증보험에 가입해보세요. 보험공사가 집주인 대신 임차인에게 전세보증금을 돌려주고 집주인에게 금액을 받는 형식으로 진행됩니다. 집주인의 동의를 필요로 하지 않으며 보증가입은 공인중개사 사무소나 은행에서 손쉽게 가입이 가능합니다. 단, 계약이 만료되기 이전에 임차인의 사정으로 이사를 가게 되는 경우에는 보험금 청구가 불가능하므로 이 점 유의하세요. 또한 집주인이 바뀌어 계약 조건에 변동이 있는 경우 증권을 신규로 발급받아야 하며 집주인이 바뀌었으나 계약 조건이 동일한 경우에는 증권을 변경 발급만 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내 소중한 월세를 돌려받는 월세금액 세액공제 알고 계신가요? 그동안 내오던 월세액의 일정 금액을 연말정산 때 세액공제로 되돌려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 매달 40만원의 월세를 내고 있다면 12개월 동안 낸 금액 480만원의 10%인 48만원 또는 12%인 57만 6천원을 연말정산 때 돌려받을 수 있는 것이죠. 집주인의 동의를 필요로 하지 않고 조건도 까다롭지 않으니 신청하셔서 꼭 돌려받도록 하세요. 연소득 7천만원 이하이거나 종합소득이 6천만원을 넘지 않는 근로소득이 있는 무주택 세대주를 대상으로 하며 85제곱미터 이하, 기준시가 3억 원 이하의 주택에 월세 계약을 한 임차인이 신청 가능합니다. 임차인의 소득에 따라 연간 월세 지급액의 10%에서 12%를 세액공제 받을 수 있습니다. 홈택스에서 신청 가능하며 월세 임대차 계약서와 월세 납입 증명 서류를 필요로 합니다. 월세 납입 증명 서류는 계좌이체 확인서, 계좌이체 내역 캡처본 등이 있습니다. 단, 전입신고를 해야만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으니 이 점 유의하세요. 우리들이 살면서 꼭 알아야 할 부동산에 대한 상식들을 모아놓은 책, 부동산 상식사전입니다.
영상에서 소개한 내용 이외에도 집 구할 때 꼭 확인해야 할 체크리스트, 중소기업 취업 청년, 신혼부부들을 대상으로 하는 저금리 대출 상품, 전세자금 대출 진행 과정과 유의사항 등 알아두면 쓸모많은 부동산 상식을 알기 쉽게 소개합니다. 똑똑한 임차인, 현명한 집주인이 되고 싶은 분들께 부동산 상식 사전을 읽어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여러분의 구독, 공유, 좋아요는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